응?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안 되죠?
왜냐고요? 가성비가 엄지손가락이 척하고 올라가다 보니까 자, 지금 보시는 저희가요, 깨끗한 나라 소프트를요 3팩 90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응? 네?
그런데 잘 보세요. 앞자리 숫자가 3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희 28,620원까지 가격을 낮춰드리는데 이 가격은 대한민국 최저가입니다.
응? 맞습니다.
네.
저희가 최저가 보상제까지 해드릴 만큼 가격 자신 있으니까 믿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죠.
30롤짜리 3팩인데 2만 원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야. 네. 자, 여러분 정말로 가성비 엄지손가락 척하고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셔야 됩니다.
응?
일반적인 화장지 24롤짜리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는 6롤을 전격적으로 더 추가해드려갖고요. 한 팩당 30롤씩 꽉꽉 들어가 있습니다.
응?
자, 제가 이 구성을 어느 정도로 보내드리냐면, 자, 옆쪽에 보시게 되면 요게 한 팩에 22,800원짜리입니다.
네? 응?
한 팩, 두 팩, 그리고 세 팩을 보내드리면서 방송에서만 추첨을 통해 갖고 한 팩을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팩. 네? 맞습니다.
네.
아니, 경품까지 당첨되시면 총 4팩이잖아요.
네.
4팩을 함께 하시는데 앞자리 2 똑같습니다.
예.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그렇죠.
28,620원에 3팩 아니면 4팩.
아니, 지금 구성에 대한 가성비를 보셨죠? 이제는 품질에 대한 가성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재활용 화장지가 아닙니다.
응?
100% 천연 펄프만을 엄선했고요.
네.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형광증백제, 포름알데히드, 향까지도 안 들어가 있는 안심 화장지가 바로 깨끗한 나라예요. 네.
거기다가 겹수마저 저희가 세 겹으로 도톰한 거 보내드리잖아요. 특히나 우리 아이들 방학이다 보니까 아우 너무 화장지 예쁘겠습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한 롤을 쓰시더라도 경제적으로 오래오래 쓰시기 원하신 분들은 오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좋은 화장지를 저희가 어느 정도로 보내드리냐면요. 저희는요, 한 팩에 24롤이 아닙니다.
네.
6롤씩 더 채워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 팩에 24롤이 아니라 저희가 30롤씩 채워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거를요 저희가 한 팩, 두 팩, 세 팩, 심지어 방송에서만 추첨을 통해서 한 팩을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팩. 맞습니다.
네.
당첨되시면 22,800원짜리 4팩을, 2만 원짜리를 4팩을 28,620원 앞자리 똑같아요.
네. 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릴게요. 28,620원, 3만 원대 아닙니다.
네.
28,620원에 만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한민국 최저가로 만날 수 있는 기회.